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일요일 아침 지금 현재 시간이 8시 10분 정도 됐네요. 오늘은 해가 굉장히 빨리 떴습니다. 한 7시도 안 돼서 해가 뜬 것 같아요. 어제는 하루 종일 거의 흐렸습니다. 어제는 흐렸는데 오늘은 이렇게 아침부터 이렇게 햇빛이 착 들어옵니다. 어제는 흐리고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조금 추웠죠. 오늘은 이렇게 제가 1시간 전에도 올라와 봤는데요. 햇빛이 이렇게 따사로이 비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씩 보시고요. 정말 성장하는 게 바로바로 눈에 보입니다. 성장한 아이들을 오늘 또 소개 좀 시켜드리고요. 어제 이쪽에 왔을 때 소개 좀 드릴까요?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리고, 이쪽 밭에 아이들 체인지를 좀 했습니다. 분갈이를 하고요. 어제 영상 찍고 분갈이를 하고, 이제 요쪽에 냉해입은 파랑새, 백봉 요런 아이들 이제 요 밭으로 새로 체인지를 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쪽에 웃자란 아이들 이쪽에 반대편으로 이렇게 돌렸습니다. 이쪽이 그늘이네요. 이쪽이 아무래도 햇빛을 많이 받으니까 같은 화분인데도 햇빛을 얼마나 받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세덤 길이가 달라지죠. 이렇게 했습니다. 어제 능견 바위솔, 햇빛이 비쳐. 이렇게 난간에 올려 두었는데요. 능견 바위솔은 제가 여기 중화요리 그릇에 이렇게 듬성듬성 심었습니다. 금방 세력을 넓혀 갈 겁니다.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죠. 그래서 이렇게 큰 아이 빼고요. 큰 아이 그 바깥으로 자란 자구를 떼서 이렇게 좀 간격을 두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금방 뿌리를 내리고 바로 세력을 넓혀 갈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있고요. 그때 흑계리도 분갈이 했는데 <laughs> 안 꺼냈네요. 이렇게 햇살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 분갈이 했던 문스톤, 추비립스 이런 아이들도 정말 싱그럽게 지금 잎장을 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laughs> 보여드리고 어제 분갈이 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라일락하고 뉴애니 진주가 잎장을 많이 폈습니다. 아직 뉴애니 진주는 이 바깥 잎장이 아직 많이 흐물거립니다. 잎장은 와, 런연이 잎장이 굉장히 커졌죠. 저는 이제 얘가 나이 들어서 이제 얼굴 펴지지 않는가 이렇게 걱정을 했는데요. 요 화분이 약간 긴 화분에 이렇게 심어주고, 얘는 분갈이 한 지 좀 됐습니다. 2월달인가 1월달에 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추위도 많이 타고 그랬는데요. 이렇게 지금 소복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런연이가 참 이런 색감이 참 드물죠. 참 예쁩니다. 창백한 색감이네요. 그리고 얘도 요즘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홍영이라고 하네요. 홍영. 그리고 벤바디스는 이렇게 광택이 나고요. 광택이 납니다. 아이들이 정말 눈 뜨면 이렇게 올라오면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어떤 아이가 성장을 했는지, 얘가 조금 통통해졌나요? 조금 기분 탓인가요? 좀 그렇고, 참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죠. 보랏빛으로. 피어리스입니다. 같은 피어리스인데 다르죠. 이렇게 라일락도 이렇게 물들어갑니다. 이렇게 러우 퍼플 딜라이트 보세요. 얼굴이 많이 커졌습니다. 요 바깥에 요런 잎장 다시 분갈이 하면서 하엽진 부분을 제가 많이 뗐습니다. 많이 떼지 않았으면 굉장히 이렇게 많이 컸었죠. 얼굴이. 떼고요. 여기 아이는 제가 돌려줬습니다. <laughs> 너무 얼굴이 커서 햇빛을 이쪽으로 좀 보라고 이렇게 돌렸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뮤즐리 한번 보세요. 이렇게 화분 바깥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죠. 처음 심을 때 보다가 분명히 심을 때는 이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져 있었죠. 이렇게 성장이. 그리고 최근에 분갈이한 도테랑도요. 바로 분을 옮기고 빗물을 먹이 바로 얼굴이 화분이 맞춰서 이렇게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얘는 멀티카울은 물이 과합니다. 지금 계속 물을 공급을 해줬어요. 지금 얼굴이 굉장히 커졌거든요. 지금 줄기는 묵은 아이가 아니라서 약한데 자꾸 얼굴이 커지니까 얘는 당분간 물을 약간 좀 줄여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가 베이비 핑거가 아니고 엔젤스 핑거라고 있더라고요. 걔 같아요. 베이비 핑거보다 얼굴이 큽니다. 이렇게 굉장히 반짝거리죠. 광택이 납니다. 요즘 얘가 너무 참 예쁘더라고요. 레몬트리.
이렇게 보시고 이쪽에는 아직 햇빛이 이쪽에는 아직 비추지 않습니다. 이렇게 어제 다 보셨던 거고요. 샴페인 어제 오후에 바람이 불어서 이걸 덮을까 고민을 좀 했습니다. 그래도 봄 기운을 믿고, 바람이 불어도 봄이니까 봄 기운을 믿고 그냥 그대로 두었습니다. 샴페인도 물이 좀 빨리 마르라고 이쪽으로 저 위로 노출을 시켰는데요. 굉장히 멋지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정말 멋지죠? 왕대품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뿌리를 조금 내린 것 같아요. 보니까 뿌리를 약간 내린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좀 추위 탈까봐 제가 밑으로 내렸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춘맹은 또 이쪽 자리를 옮겼습니다. 이렇게 어제 밑으로 좀 춥다고 난간에 있었던 아이 밑으로 이렇게 내렸습니다. 덮어주진 않았고요. 그냥 이렇게 내렸습니다. 여기도 와, 이 속 잎장 나온 거 보세요. 이렇게 높이가 이렇게 뭔가 솟아 올라왔죠. 이렇게 보시면 그거 속 잎장이 연두빛으로 연한 속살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굉장히 성장을 활발히 하는 겁니다. 이렇게 성장이 뚜렷하네요. 보이죠? 자구도 그렇고요. 예, 이제 위로 햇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손톱이 참 예쁘죠? 도테랑 이렇게. 어제 분갈이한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제 제가 얘는 이제 밭에서 뽑았죠. 프리즘 뽑아서 여기 심었습니다. 여기 심었는데요. 여기 이제 요 솔세덤 요쪽으로는 심지 않았습니다. 이 세력이 굉장히 빨리 번지기 때문에 요 한쪽만 이렇게 심고요. 요 한쪽엔 또 다른 종류의 세덤을 심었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상당하더라고요. 좋더라고요. 지금 얘가 뿌리가 아직은 실뿌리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 도우미 역할을 하는 아이들이 이렇게 도움을 주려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금방요 세력을 넓혀갈 것입니다. 그래서 얘가 프리즘이 어느 정도 뿌리가 내리면 얘들을 뽑을 것입니다. 얘들이 뿌리를 다 차지하면 안 되거든요.
얘 정도는 남겨두고요. 얘는 뽑을 겁니다. 우선 물을 공급을 잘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도우미 역할입니다. <laughs> 도우미 역할 하라고 이렇게 세덤을 심었습니다. 그리고요, 뿌리가 조금씩 나고 있는 무울려 희성 이렇게 한번 떨어진 아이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그냥 뿌리가 없기 때문에 꽂았죠. 거기서 어떻게 얼굴 펴고 자라는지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적색 돌은 있었거든요. 이거 물마름이 안 좋아서 제가 안 쓰고 있었는데 마사가 너무 가는 마사만 있고 해서 요렇게 한번 올려봤습니다. 그리고 요 흑계리가 살고 있었던 이 물마름이 안 좋은 화분에는 연봉 어느 정도 목대가 있죠. 얘는 목대가 있어 갖고 얘는 기초 체력이 튼튼하기 때문에 얘를 그냥 외두 하나를 심었습니다. 연봉. 그리고 이렇게 아메치스가 요 자리로 갔습니다. 아메치스가 요 자리로 갔고요. 이렇게 중간으로 말고 구석으로 심었습니다. 이렇게 모서리로 이렇게 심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아메치스가 있었죠. 여기는 제가 부형을 따로 이 화분을 또 놀릴 수가 없어서요. 부형을 따로 심었습니다. 콩란 하나랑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심었고요. 이제 요거는 또 밭에서 살고 있었던 실뿌리가 있었던 아이 집에 콩분을 비워서 다시 그 바니쉬를 칠해서 놔둔 분이거든요. 거기 하나씩 심었습니다. 요거도 치와와도 토분에 있던 아이 뿌리를 잘 내려서 따로 이렇게 심었습니다. 일단 요 콩분을 알사탕 같네요. 콩분이 <laughs> 이렇게 눈깔 사탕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옛날에 만들었던 겁니다. 이거는 그래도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니쉬를 다시 칠해서 이렇게 괜찮죠? 이렇게 콩분들도 이렇게 모아 놓으니까 이쁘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야입니다. <laughs> 정야가 이렇게 그냥 죽든지 말든지 꽂았는데 이렇게 요 정도밖에 안 됐었는데 이렇게 잘 자라네요. 콩분에. 이렇게 했습니다. 집시는 왜 꺼냈냐 하면은 오늘 보니까 빗물에 굉장히 반응을 잘 하고요. 아직까지 바깥 잎장은 힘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 안쪽 잎장은 굉장히 광택이 나고요. 이렇게 자리를 잘 잡았다고, 아, 나 자리 잘 잡았어요 하고 신호를 <laughs> 딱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윤기가 딱 나죠. 빗물을 딱 먹고 이렇게 윤기가 납니다. 아직 요 잎장들은 다 이제 힘이 없습니다. 아직은 이렇게 잘 있고요. 그 다음에 어제 보여드렸는데 또 더 자라서 <laughs> 또 더 자라서 보여드린 겁니다. 이렇게 높이로 더 자랐습니다. 지금 요 사이가 지금 틈이 없습니다. 이렇게 세 개가, 요 네 개가 이렇게 심지 않았죠. <laughs> 제가 처음 심을 때는 이렇게 지금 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얘가 지금 어제 제가 많이 뽑으려다가 많이 망설였는데요. 어제는 빗물을 먹고 물기가 너무 많아서 하루 조금 더 말리자 싶어서 두었는데요. 얘가 지금 너무 꽉 차고 있습니다. 오팔리나 잎꽂이. 얘를 이제 토분이 조금 비어 있어서 이제 토분에 좀 심어줄까 하고 어제 분갈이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어제 바람도 불고 좀 추웠습니다. 요 몇 가지 분갈이 하는데도 손이 시릴 정도였거든요. 어제 기온 차이 보다가 햇빛이 비치지 않아서 조금 추웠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하고 얼른 내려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는 또 너무 지금 빗물에 많이 젖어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오늘은 분갈이를 할지 이렇게 하루를 더 말리고 할지 지금 많이 복잡합니다. 이게 1년이 안 됐거든요. 4월, 5월인가 5월 달에 분갈이 하면서 잎장이 떨어진 얘입니다. 얘들 분갈이 하면서 오팔리나 여기서 떨어진 아이 이렇게 두었는데 이렇게 자란 겁니다. 그래도 작년 여름에 조금 많이 무너졌습니다. 태풍에 약간 늦여름에. 근데도 이렇게 한 반 이상이 무너졌는데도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한 잎장에서 한 개가 나오는 게 아니라 두세 개씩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겁니다. 오팔리나 안 사도 되겠죠? 이렇게 잎꽂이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얘들은 이제 아침 햇살을 보여주려고요. 얘들은 이제 서서히 적응을 시키려고 합니다. 이렇게 다음 주 한 중순쯤에 비가 오면은 비를 살짝 맞추려고 합니다. 얘를 한번 볼까요? 뿌리가 하나도 없었죠. 코르테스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진한 선홍빛의 백분을 바르고 있죠. 굉장히 예쁩니다.
여기 보시면 어머, 여기 보시면 흰뿌리가 나고 있네요. 지금 며칠 안 됐잖아요. 저도 지금 처음 보는데요. 흰뿌리가 지금 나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제가 여기 오늘 빗물을 약간 줘도 되고요. 다음 주 중순쯤에 비를 맞추면 딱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뿌리를 잘 내립니다. 지금 계절이 정말 빠르네요. 그래서 얘가 분명히 뿌리가 없었는데 제가 한 일주일 만에 비를 맞췄나요? 그래서 이렇게 잎장을 펴는 건지. 제가 이거 언박싱 할 때 보여드렸죠. 뿌리가 없었거든요. 정말 신기합니다. 이렇게 성장이 뿌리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지금 마사가 많이 젖어 있어서요. 물 공급이 충분히 잘 되고 있습니다. 콩분의 아이들은 이렇게 잘 되고 있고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 보여드렸나요? <laughs> 어제 분갈이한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콩분들, 집에 있었던 콩분들 다시 꺼내서 이렇게 심었습니다. 심었고 요거는 지금 옮길지 생각 중이고요. 이렇게 또 햇빛 적응시키고요. 오늘 같은 날 어제 그저께 비가 오고 어제는 흐렸잖아요. 화분이 충분히 또 덜 마른 화분이 많습니다. 제가 이렇게 햇빛을 보니까 오늘 자외선이 좀 강할 것 같아요. 오늘 같은 날 노지에서 키우시는 분들 차광이 필수인 것 같습니다. 그런 날 자외선이 강하거든요. 이렇게 느낌이 옵니다. <laughs> 느낌이 이렇게 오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제 크리스마스를 봤는데 <laughs> 제가 키우던 거랑 합식을 했는데 지금 여기 또 복잡합니다. 지금 <laughs> 여기 심을 때는 그렇지 않았는데 지금 복잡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아이고 지금 고민이네요. 이렇게 빨리 성장을 잘하네요. 얘들은 얼굴을 착 펴서 크게 자란 게 멋지죠. 이렇게 화분이 한 60% 이렇게 젖어 있을 때 분갈이를 하면 좋습니다. 완전히 바싹 마를 때보다가 뿌리에 수분도 충분히 공급이 됐고 하기 때문에 완전히 바싹 마른 아이를 분갈이 하는 것보다 비를 맞추고 한 이틀이나 3일 지난 뒤에 이렇게 분갈이 하면 참 좋습니다.
그러면 분갈이하고 따로 물을 공급 안 해도 되고요. 빨리 뿌리도 빨리 활착을 잘 하는 것 같아요. 제가 경험을 해봤습니다. <laughs> 오늘도 말이 좀, 아유, 많이 많이 꼬이네요. 예, 지금 얼굴 많이 커졌습니다. <laughs> 정말 이게 지금 여기 달렸던 아이가 떨어졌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처음 심을 때 여기 공간이 좀 있었는데요. 지금 자리가 없습니다. 자리가 없을 정도로 지금 굉장히 얼굴이 많이 커졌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참 예쁜데요. 햇빛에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퍼플 딜라이트 이렇게 있습니다. 피어리스 요 위에도 있고요. 이것도 라즈베리 아이스. 눈이 바셔서 보이지 않네요. 눈이 부시네요. 이제 이쪽으로 햇살이 쫙 들고 있습니다. 한 번씩 보여드리고요. 제가 농사 지었는 고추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추 하나 심었거든요. 잠시만요. <laughs> 이렇게 고추가 청양고추 이렇게 달렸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남천이고요. 여기에 솔세덤이 아직 다 뽑은 줄 알았는데 또 있네요. 요 한 개만 심어도 굉장히 많이 번집니다. 이거는 무스카리. 오늘 제가 상추 이렇게 모종을 뿌렸습니다. 씨앗을 이렇게 고추, 요거는 비 오기 전날 이렇게 세 포기를 샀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돈나물 있고요. 여기는 아직 햇살이 들지 않습니다. 한 12시 넘어서 이쪽으로 햇살이 비추거든요. 이렇게 있고 율마들 있고, 개발선인장도 다시 분갈이를 했습니다. 이렇게 텃밭도 보여드렸고요. 날씨가 참 좋습니다. 하엽도 이렇게 많이 뗐네요. 매일매일 하엽 정리를 하는데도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성장을 잘 한다는 거죠. 영상이 많이 길어졌습니다. 이렇게 햇빛 보는 아이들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